좋, 좋네요.
네.
안녕하세요, EXO 백현입니다. 아, 오늘 말 너무 많이 해가지고 정말 더 이상 할 말이 없네요.
네.
네. 여러분들, 저, 제 막방인데, 막방 했는데,
마이크 잡은 거 봐.
저 오늘 막방 했는데요. 자, 재밌었어요, 오늘?
잘 배웠어, 잘 배웠어.
재밌어요? 사인회 재밌어요? 마지막인데? 저도 여러분들 이렇게 보니까 너무 즐겁고, 예?
크리스티나는
크리스티나는 레이 형에게 넘겨드렸습니다, 제가.
레이 형. 네.
인수인계했습니다.
같이, 같이 크리스티나로 대화해주세요, 그러면.
아, 너무 오랜만에 하는데, 이거. 아, 한번, 먼저 해주세요.
대화, 대화, 대화.
저 밀랑에서 왔어요. 한국의 된장찌개가 너무 맛있어.
<laughs> 예, 예. 아, 정말.
어,
아, 오랜만에 했는데, 아, 녹슬지 않았네요, 저희 성대가.
어,
예. 정말 감사드리고요, 팬 여러분들. 네. 또 감사드립니다.
잘 배웠네.